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0만원으로 주식하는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뜬금없이 테슬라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저는 뭐 전문가도 아니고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그냥 민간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전문가가 아닌 그냥 일반인이 테슬라 주식을 <laughs> 바라보면서 드는 생각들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참 뜬금없죠. <laughs> 네, 뜬금없지만 요새 테슬라가 워낙 핫해요. 워낙 핫하고 그냥 저처럼 이런 추리닝 입고 그냥 집에서 슬슬 주식하는 동네 형들도 관심을 가질 정도로 테슬라가 핫합니다. 그냥 제 이야기는 재미로만 <laughs> 들어주세요. 일단 지금 테슬라 주가가 고공행진을 펼치다가 제동이 걸렸습니다. 한 3일 정도 지금 하락을 했어요. 뭐 여기가 고점인지 아닌지 뭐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저는 제일 먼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주식 매매를 막 시작을 했잖아요. 30만 원으로 20억 만들기 막 하고 있다 보니까 주식 이야기를 다루는 유튜브 채널들을 아주 많이 보게 됩니다. 네, 관심 있게. 저도 이제 <laughs> 배워야 되니까 뭐 무슨 기술적 분석, 뭐 기업 분석 이런 것들 막 나오잖아요. 물론 뭐 그런 것들이 크게 <laughs> 도움은 되지 않았어요, 저한테. 그렇지만 많이 보게는 됩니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활용하기도 쉽지 않지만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건 그거고요. 일단 그런 채널들을 보니까 거의 대부분 주식 영상을 다루시는 슈퍼개미라고 자칭 하시는 분들이나 어떤 전문가분들이 테슬라에 대한 굉장한 핑크빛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시고 본인들도 많이 소유를 하고 계세요. 네, 본인들도 많이 사셨더라고요. 그리고 테슬라 주식을 사서 대박이 났다 이런 분들의 영상도 종종 올라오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 저희 뒷집 아저씨랑 옆집 아줌마도 <laughs> 테슬라를 샀습니다. 그 이야기는 너도 나도 지금 테슬라 주식을 너무 갖고 싶어 하고 기회만 된다면 미국 주식, 그 중에서 특히 테슬라 주식을 사고 싶어 해요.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슬슬 슬슬 감이 오시죠? 자, 이제 시장에 이걸 구매하고자 하는 구매자들이 어느 정도 구매를 끝내는 시점이 다가온 것 같기도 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이제 들 때 됐잖아요. 네, 제 주변에 옆집 아줌마, 뒷집 아저씨 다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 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을 할 것 같다는 예감이 살짝 드시죠? 네, 주식이 어느 정도 크게 상승을 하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40불 근처에서 지금 한 500불까지 한 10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분명 이 지점에서 누군가는 수익 실현을 하려고 할 거예요. 네, 저 같아도 아마 손이 근질근질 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가가 하락을 했다는 건 누군가는 팔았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 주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주식에 진짜 주자도 모르는 주린이지만 그냥 저 같은 주식을 모르는 초보자들도 쉽게 알 수 있는 게, 누군가는 이 주식을 사고 싶어 하고 내가 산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하고 이 주식을 사줘야지 내가 가진 주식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식을 막 너도 나도 사는 그 시점에서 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냥 막연하게 야, 테슬라는 <laughs> 대박이야, 더 갈 거야, 무조건 갈 거야, 가지고 있으면 이건 오를 수밖에 없어, 이런 생각까지는 했을 수 있는데, 아, 내가 지금 500불에 샀는데 내가 이걸 누군가한테 뭐 550불, 600불에 팔 수 있을까라는 생각까지는 <laughs> 과연 해봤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내가 500불에 살 때는 누군가는 이 주식을 이 금액보다 높은 금액에 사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누군가 이 500불에서 내가 생각했던 내 계획에는 없던 수익 실현을 하고 되려 팔아버린다. 그것도 많은 양을. 그래서 이 테슬라의 주식이 내려간다 라는 것까지는 계산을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이 주식이 그냥 주구장창 올라서 600불, 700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군가는 500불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갈 거라는 걸 생각을 했을까요? <laughs> 네, 못했겠죠. 예, 그러니까 아마 500불에도 이 주식을 사셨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한번 좀 내면을 좀 들여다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laughs> 네, 저는 그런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일단 얼마 전에 그 일론 머스크 형님이죠. 머스크 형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머스크 형님 누군지 다 아시죠? 네, 테슬라 거기 대장인데 그분이 우리 회사 주가가 너무 과하게 좀 비싸다라는 얘기를 은연중에 하셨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고 좋은 CEO예요. 그런 얘기들이 기업가들이 잘 안 해주죠. 뭐 우리 회사 <laughs> 주식이 좀 비싸다 이런 얘기 절대 안 하죠. 비슷한 예로 얼마 전에 그 수젠텍인가요? 거기 그 대표가 2분기 실적을 발표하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2분기 실적이 여러분의 기대치가 너무 크게 반영이 된 것 같다. 기대에 못 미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살짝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아니나 다를까 2분기 실적 발표하고 수젠텍은 네, 아시죠? <laughs> 어떻게 됐는지. 그런데 이제 머스크 형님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우리 주가가 날파리, 죄송합니다. 네, 우리 주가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날파리가 있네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머스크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주가가 좀 너무 비싸다라는 얘기를 은연중에 하셨고요. 그때 사람들은 아, 뭔 소리냐, <laughs> 니네는 더 비싸야 돼, 뭐 이런 마음으로, 이런 심정으로 너네 아직 비싸지 않아, 너네 아직 멀었어 이러면서 막 샀겠죠. 그런데 이제 주가는 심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내면을 살짝 들여다볼 필요는 있겠죠.
일단 현재 테슬라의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저는 초보 주린이지만 시가총액을 굉장히 <laughs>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저나 여러분들은 대부분 테슬라 주식 안 가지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구경만 하면 되는 입장인데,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 욕하실 수도 있겠어요. 막 댓글에 이렇게 욕 다셔도 되는데 구독 누르고 달아주세요. 네, 그래야 그럼 제가 댓글도 써드리고 이렇게 할게요. 네, 일단 저 같은 민간인이 바라보는 테슬라 주식이 신기한 이유가, 지금 현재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460조가 넘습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 돈으로 460조가 넘고 있는데, 참고로 여러분, 현대자동차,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죠. 현대자동차의 시가총액은 한 37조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올랐죠. 예, 많이 올라서 37조예요. 그런데 테슬라가 무려 현대자동차보다 10배 높은 시가총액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죠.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한 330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전자라는 기업의 가치보다 현재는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훨씬 더 높게, 월등히 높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전문가가 아닌 제가 그냥 잠깐 이렇게 생각을 해볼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테슬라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다 아시죠? 전기차를 <laughs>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전기차를 테슬라만 만드냐 하면 아닌 거 아시죠? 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완성차 업체들은 지금 방향을 다 전기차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내년에 테슬라를 겨냥해서, 이건 제가 어디서 그냥 흘려들은 얘기예요, 여러분. <laughs> 절대 투자에 참고하지 마세요. 네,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 내년에 테슬라를 겨냥해서 이종의 어마무시한 전기차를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그냥 얼핏 들었습니다. 네, 테슬라를 겨냥했다는 건, 테슬라가 테슬라 차 보시면 어떻습니까? 디자인도 이쁘고 내장도 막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그냥 딱 보면 사고 싶잖아요. 그 정도 컨셉으로 컨셉카 2대 정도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 시장보다는 전 세계 시장, 그리고 테슬라를 겨냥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근데 중요한 거, 전기차 시장이 테슬라의 독점 시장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어느 완성차 업체든 이제 그 시장으로 점점 진출을 하고 있고요. 어느 업체에서든 경쟁력 있는 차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테슬라의 주식을 사고 테슬라에 투자한 사람들은 결국 미래의 전기차 시장에 투자를 한 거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뭐에 투자한 거죠? 그냥 상승 추세 기법 <laughs> 따라가지고 그냥 기법 따라 간 건가요? 그건 아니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미래 자동차 전기차 시장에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라면 현재 400조가 넘는 시총을 기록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고평가됐다라고 할 수도 있는 시점에 와 있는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보다 현대자동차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 현대자동차 지금 시총이 37조입니다. 테슬라의 10분의 1이에요. 그런데 언젠간 현대자동차나 뭐 BMW, 벤츠도 테슬라를 앞설 만한 기술력으로 전기차를 생산해낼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 않나요? 없나요? 테슬라가 독보적인가요? 뭐 그런 생각하시면 할 수 없고요. 근데 뭐 저 같으면 내가 미래의 전기차 시장에 투자할 마음이 있다 그러면 저는 테슬라 안 사고 현대차 살 것 같아요. 네, 모르겠습니다. 네, 이랬는데 현대차 또 막 사고 이러지 마세요. 그리고 현대차 주식 떨어진다고 저 욕하지 마시고요. 그냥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의 결론, 우리나라도 세력이라는 게 있고 주포가 있지 않습니까? 뭐 저기 바다 건너 거기 미국에도 있겠죠. 그 형님들이 이 테슬라 주식을 많이 가지고 계신, 손정의 회장님은 털으셨대요. 네, 뉴스에 나왔죠. 다른 어떤 이제 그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자 하는 어떤 세력들이 있겠죠. 네, 그분들이 제발 부디, 네, 우리 뒷집 아저씨, 옆집 아줌마 다 태우고 원하는 그곳까지 올려주면 참 좋겠는데, 우리나라 주식도 마찬가지죠. 그 형님들은 절대 우리 개미들 같이 타고 가는 꼴 못 보죠. 이제 앞으로 테슬라 주가가 어떻게 될지 저는 모릅니다. <laughs> 네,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냥 30만 원 가지고 이름 보고 느낌으로 주식하는 사람이 뭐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많은. 네, 앞으로 테슬라 주식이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거기에 탑승해 계신 많은 분들은 하루하루 불면증에 시달리시고, 네, 잠이 안 오실 것 같아요. 또 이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 계시죠? 예, 차트상 지금 테슬라가 21선 지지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또 기술적 분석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 21선 지지 받았으니까 여기서부터 또 상승이야, 여기가 저점이니까 여기서 주워 담으면 돼, 이러고 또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반등을 주면 그 21선은 분명한 지지선이 되겠지만, 여기에서 또 하락을 하면 그 21선이 또 엄청 무거운 저항선이 되겠죠. 네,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의 한계가 거기 있습니다. 내일 주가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르겠어요. 올라가면 지지선이고 내려가면 저항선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제 심정은 지금 솔직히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계시고 투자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부디 그분들 안전벨트 꼭 매시고 저 높은 곳까지 꼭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달러 벌어오는 거잖아요. <laughs> 아닌가요? 아, 미국 주식에서 돈 벌면 그건 달러 벌어오는 거 아닌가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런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꼭 투자 성공하셔서 우리나라로 외화벌이 일조 하셔가지고 애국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그냥 제 생각이에요. 뭐 전기차 시장에 투자하고 싶은 분들, 뭐 우리나라에 현대자동차도 있는데 굳이 테슬라까지 바다 건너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 지금쯤에서는 한 번쯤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지만 테슬라의 지금 기업 가치는 400조가 넘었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300조가 좀 넘고요. 현대자동차가 40조가 안 됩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가도 좋지 않은 시점인가, <laughs> 네, 이런 생각하면서 오늘 그냥 주저리 주저리 썰 한번 풀어봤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뭐 주식시장도 없고 제가 지금 금요일날 종가매매로 <laughs> 매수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 월요일날 3% 수익이 나야지 또 영상 올릴 수 있어요. 이것도 처음 올리면 <laughs> 또 며칠간 영상 못 올립니다, 여러분. 어쨌든 저는 지금 제 갈 길 잘 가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가 30만 원으로 어디까지 가는지 꼭 같이 확인해 주세요. 네, 그럼 오늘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